사도신경함으로 10월 11일 영아부 예배를 하나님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사랑하는 영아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지난 한 주간도 잘 보냈나요? 오늘도 하나님께 최고의 예배를 드릴 수 있는 우리 영아부 멋진 친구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몸도 바르게 자세도 바르게 하여서 하나님을 높여드릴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하며 이 시간 하나님께 찬양 드리겠습니다.
샬롬! 하나님의 사랑을 꽉꽉 담아서 우리 영아부 모든 가정을 축복합니다. 우리 한 마음과 한 입으로 하나님을 찬양드리겠습니다. 만나러 가요.
방글방글 밝은 햇살 인사하고 치카푸카 깨끗하게 세수하고 알록달록 예쁜 옷을 입고 나서 예수님을 만나러 가요.
엄마 아빠 안녕.
엄마 아빠 안녕, 친구들도 안녕, 선생님도 안녕하세요.
친구들도
안녕. 예쁜 마음 모아 두 손 높이 들고 예수님께 외쳐봐요. 사랑해요. 방글방글 밝은 햇살 인사하고 치카푸카 깨끗하게 세수하고 알록달록 예쁜 옷을 입고 나서 예수님을 만나러 가요.
짝짝짝
짝짝짝짝 손뼉치며 찬양해요.
쿵쾅쿵쾅
쿵쾅쿵쾅 발구르며 춤을 춰요.
폴짝폴짝
폴짝폴짝 하늘 높이 뛰어봐요.
예수님을 만나러 가요.
예수님을 만나러 가요.
엄마 아빠 안녕.
엄마 아빠 안녕, 친구들도 안녕, 선생님도 안녕하세요.
친구들도
안녕. 예쁜 마음 모아 두 손 높이 들고 예수님께 외쳐봐요. 감사해요.
감사해요. 짝짝짝짝 손뼉치며 찬양해요.
짝짝짝짝 손뼉치며 찬양해요.
쿵쾅쿵쾅 발 구르며 춤을 춰요.
폴짝폴짝
폴짝폴짝 하늘 높이 뛰어봐요. 예수님을 만나러 가요.
하나님이 창조하신 이 세상 우리 하나 되어 노래해요. 하나 되어 싱싱싱.
하나님이 창조하신 이 세상 너랑 나랑 하늘 향해 sing sing sing. 하나님이 창조하신 이 세상 너랑 나랑 하늘 향해 sing sing sing.
산과 들이
산과 들이 주님 솜씨 찬양해.
깊은 바다.
깊은 바다 주님 은혜 감사해. 하늘 구름 주님 품을 기뻐해. 주님 솜씨 온 세상이 sing sing sing.
너랑 나랑
너랑 나랑 하늘 향해 sing sing sing. 우리 모두 하나 되어 sing sing 너랑 나랑 하늘 향해 sing sing sing.
너랑 나랑
우리 모두 하나 되어 sing sing sing.
하나님이 창조하신
하나님이 창조하신 이 세상 너랑 나랑 하늘 향해 sing sing sing.
하나님이
창조하신 이 세상 너랑 나랑 하늘 향해 sing sing sing.
산과 들이
산과 들이 주님 솜씨 찬양해. 깊은 바다 주님 은혜 감사해. 하늘 구름 주님 품을 기뻐해. 주님 솜씨 온 세상이 sing sing sing.
너랑 나랑
너랑 나랑 하늘 향해 sing sing sing. 우리 모두 하나 되어 sing sing sing. 너랑 나랑 하늘 향해 sing sing sing. 우리 모두 하나 되어 sing sing sing.
하나님을 찬양해요. 기쁨으로 찬양해요. 랄랄라 찬양해.
하나님을 찬양해요. 랄랄라 기쁨으로 찬양해요. 랄랄라 춤을 추며 찬양해요. 랄랄라 하나님을 찬양해요. 나의 주인 되신 주, 나의 생명 되신 주, 호흡 있는 동안에 랄랄라 하나님을 찬양해요. 하나님을 찬양해요. 랄랄라 기쁨으로 찬양해요. 랄랄라 춤을 추며 찬양해요. 랄랄라 하나님을 찬양해요.
하나님을 찬양해요. 랄랄라 기쁨으로 찬양해요. 랄랄라 춤을 추며 찬양해요. 랄랄라 하나님을 찬양해요. 나의 주인 되신 주, 나의 생명 되신 주, 호흡 있는 동안에 랄랄라 하나님을 찬양해요. 하나님을 찬양해요. 랄랄라 기쁨으로 찬양해요. 랄랄라 춤을 추며 찬양해요. 랄랄라 하나님을 찬양해요. 랄랄라 하나님을 찬양해요.
하나님, 내 마음과 내 생각을 지켜주세요. 하나님 지켜주세요.
하나님 지켜주세요. 내 생각, 내 마음 하나님 지켜주세요. 빼앗기지 않도록 하나님만 예배하고 바라볼 수 있도록 온전히 하나님께 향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하나님 지켜주세요. 내 생각, 내 마음 하나님 지켜주세요. 빼앗기지 않도록. 하나님 지켜주세요. 내 생각, 내 마음 하나님 지켜주세요. 빼앗기지 않도록 하나님만 예배하고 바라볼 수 있도록 온전히 하나님께 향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하나님 지켜주세요. 내 생각, 내 마음 하나님 지켜주세요. 빼앗기지 않도록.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열왕기하 18장 1절에서 12절까지의 말씀인데요. 3절과 4절 말씀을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히스기야가 그 조상 다윗의 모든 행위와 같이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히 행하여 여러 산당을 제하며 주상을 깨트리며 아세라 목상을 찍으며 모세가 만들었던 놋뱀을 이스라엘 자손이 이때까지 향하여 분향함으로 그것을 부수고 느후스단이라 일컬었더라. 아멘. 목사님을 따라합니다. 하나님은 항상 선하시고 늘 나와 함께 하십니다. 사랑하는 영아부 친구들, 10월달 영아부 말씀의 주제는 예배입니다. 예배란 높이고 자랑하는 것인데요. 우리가 드리는 수많은 예배, 그리고 다양한 예배, 우리는 누구에게 드리는 것이죠? 그렇죠. 하나님 한 분께만 우리는 예배 드린답니다. 오늘도 예배에 대한 어떤 말씀으로 우리에게 이야기하는지 함께 은혜 받는 시간 되길 바랍니다. 친구들, 그림에 보이는 방을 보면 이 방은 어떤 모습인가요? 그렇죠. 많이 지저분하죠. 이렇게 지저분한 방, 어떻게 하면 될까요? 맞아요. 더러운 쓰레기는 쓰레기통에 버리고, 그리고 냄새나는 것은 깨끗하게 치우고 청소하면 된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을 예배하는데 방해되는 것들이 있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더러운 방을 깨끗하게 치운 것처럼 하나님을 예배하는데 방해되는 것들을 우리가 깨끗하게 치우면 된답니다. 오늘 말씀을 보니까 하나님을 예배하는데 방해하는 모든 것들을 깨끗이 청소했던, 모든 것을 버렸던 한 사람이 등장해요. 그 사람의 이름은 바로 히스기야 왕입니다. 오늘 살펴볼 히스기야 왕은 자신의 아버지 아하스 왕의 뒤를 이어서 유다를 이끌어가는 새로운 왕이 되었답니다. 하지만 유다 나라에는 아하스 왕과 그 이전의 왕들이 엄청 많이 만들어 놓은 우상들이 있었어요. 그러나 히스기야에게는 하나님만을 예배해야 한다는 확실한 생각과 믿음이 있었답니다.
그래서 그림에서 보는 것처럼 히스기야는 우상을 섬기는 산당을 제거하고 주상이라고 하는 성스러운 돌기둥을 깨뜨리고 그리고 아세라 목상을 찍어버렸어요. 그리고 모세가 만들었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이 우상처럼 섬기던 놋뱀마저도 히스기야 왕은 이렇게 부수어 버렸답니다. 사랑하는 친구들, 우리 주변에도 이렇게 하나님을 예배하지 못하도록 방해하는 것들이 너무너무 많답니다. 목사님은 우리 영아부 친구들이 오늘 말씀에 나오는 히스기야 왕처럼 하나님을 예배하지 못하도록 방해하는 모든 것들을 깨끗하게 청소하고 그리고 우리에게 잊지 말아야 할 것들은 모두 버릴 수 있는 우리 모든 영아부 친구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러던 어느 날이었어요. 유다 나라를 다스리던 히스기야 왕에게도 어려움이 찾아왔답니다. 이웃나라 이스라엘이 공격을 받게 되었어요. 이제 머지않아 유다 나라도 공격을 받게 될 거예요. 그렇다면 히스기야는 이렇게 어려움을 당할 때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히스기야의 아버지인 아하스 왕처럼 힘이 센 앗수르 왕을 찾아가서 도움을 요청하면 될까요? 하지만 히스기야는 앗수르 왕을 찾아가서 도움을 구하지 않았어요. 그리고 우상을 섬기는 앗수르 나라와도 친하게 지내지 않았답니다. 그렇다면 히스기야가 다스리던 유다 나라는 어떻게 되었을까요? 아무런 일도 일어나지 않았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행동이 무엇인지 확실히 알고 행동했던 히스기야를 하나님께서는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셨기 때문에 히스기야가 다스리던 유다 나라는 아무런 일도 일어나지 않았던 거예요. 사랑하는 영아부 친구들, 우리 주변에는 하나님을 예배하지 못하도록 방해하는 것들이 너무나 많이 있답니다. 그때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길로 가기 위해 열심히 노력했던 히스기야 왕을 우리가 꼭 기억하면서 이번 한 주간 하나님만을 예배하기 위해 최선을 다하고 또 최고의 예배를 드릴 수 있는 우리 멋진 영아부 친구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부모님들과 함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인생은 선택의 연속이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우리는 선택의 순간이 오게 되면 망설여지게 됩니다. 왜냐하면 내가 선택한 것에 대해 책임을 져야 한다는 부담감이 있기 때문입니다. 또한 내가 선택했을 때에 어떠한 일이 일어날지 우리는 아무것도 알지 못하기 때문에 더더욱 무엇인가를 선택하기에 망설여지게 됩니다. 90년대 초반이었습니다. 이휘재의 인생극장이라는 프로그램이 있었습니다. 인생을 살아가면서 선택을 해야 하는 그 상황에서 두 가지의 예를 보여주면서 자신이 선택한 길의 내용을 한 가지씩 살펴보는 내용입니다. 그때 이휘재 씨는 이런 말을 합니다. 그래, 결심했어. 오늘 살펴볼 말씀의 주인공인 히스기야도 지금 선택의 기로에 놓여 있었습니다. 히스기야는 혈통적으로나 시기적으로 정말 어려운 시기에 왕이 되었습니다. 자신의 아버지 아하스와 그 이전의 왕들이 우상숭배를 하였는데, 이러한 우상숭배가 당시 유다 나라의 모든 백성들의 삶에 깊숙이 침투해 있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당시 이웃나라인 이스라엘의 수도 사마리아는 앗수르의 침략을 받아 함락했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앗수르의 포로로 끌려가는 그러한 상황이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유다는 내일 일을 알지 못하는, 미래를 장담하지 못하는 바로 전쟁의 소용돌이 속에 있던 상황이었습니다. 이와 같이 어렵고 힘든 시기에 우리가 가장 쉽게 선택할 수 있는 것은 무엇일까요? 지난 시간에 살펴보았듯이 아하스 왕은 자기에게 있는 수많은 금과 은을 가지고 힘이 있는 앗수르 왕을 찾아가 도움을 청했습니다. 어려움을 당했을 때에 우리가 가장 쉽게 선택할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가 이것입니다. 하지만 히스기야는 자신의 나라에 있는 수많은 우상들과 산당들을 이렇게 제거하기 시작합니다. 이것은 곧 무너진 예배를 회복하는 일이었습니다. 여기에서 우리는 이런 질문을 해보아야 합니다. 주변국의 위협에도 히스기야가 우상을 제거하는 일을 멈추지 않고 계속한 이유가 무엇일까요?
그것은 하나님과의 관계 회복이 자신과 나라를 지키는 가장 강력한 길임을 그가 믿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히스기야의 믿음은 유다의 어떤 왕에게서도 찾아볼 수 없는 그런 아주 소중한 믿음이었습니다. 신명기 20장 4절 말씀을 보십시오. 너희 하나님 여호와는 너희와 함께 행하시며 너희를 위하여 너희 적군과 싸우시고 구원하실 것이라 할 것이며. 결국 하나님께서는 무너진 예배를 회복하고자 하는 그 히스기야를 대신해서 앗수르 적군과 싸우시고 또 그의 백성들을 구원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영아부 가족 여러분, 그래서 하나님이 찾으시는 그 한 사람의 예배자가 너무나 중요한 것입니다. 무너진 예배를 회복하고자 했던 그 히스기야 한 사람을 통해서 자신뿐만 아니라 온 나라가 회복되어지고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를 누리는 놀라운 축복의 통로가 바로 히스기야의 삶이었습니다. 바라기는 예배의 성공이 인생의 성공이라는 것을 우리 모두가 기억하며 다시 한번 하나님이 찾으시는 그 한 사람의 예배자가 우리 모든 영아부 가족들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위기에 처할수록 예배를 회복하는 데 힘썼던 히스기야는 어디로 가든지 형통케 되는 은혜를 누리게 됩니다. 7절 말씀을 우리 다 함께 읽어볼까요? 여호와께서 저와 함께 하심에 저가 어디로 가든지 형통하였더라. 성경이 말하는 형통한 삶이라는 것은 나의 삶에 아무런 문제가 없거나 편안한 삶을 살아가는 것을 형통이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나와 동행하시는 것 그 자체가 형통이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말해줍니다. 모든 사람이 당연하게 여기고 있던 우상과 산당, 한때는 구원의 상징이기도 했던 모세가 만들었던 놋뱀마저도 히스기야는 부수면서까지 하나님을 향한 예배를 회복하고자 했던 히스기야의 몸부림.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며 하나님과 가까이 하는 자에게 은혜를 베푸십니다. 하나님의 백성이 하나님의 능력을 가장 감격적으로 맛볼 수 있는 통로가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예배입니다. 만약 우리의 예배가 무뎌지고 무너지면 우리는 하나님께로부터 내려오는 능력, 은혜를 우리는 맛볼 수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배의 회복은 그만큼 중요한 것입니다. 그러므로 절체절명의 위기에서도 우리가 꼭 집중해야 할 것 또한 예배입니다. 사랑하는 영아부 가족 여러분, 우리의 예배는 어떻습니까? 내가 예배에 집중하지 못할 때는 언제입니까? 내가 예배에 집중하기 위해 버려야 할 것은 또한 무엇입니까? 예배를 드리면서도 우리의 마음은 하나님을 집중했다가 그리고 흩어졌다를 반복합니다. 예배를 마치고 있을 약속을 생각하고 쇼핑을 하거나 식사를 하고 취미생활에 마음을 빼앗겨 예배에 온전히 집중하지 못하는 혹 우리의 그런 마음들이 우리의 모습 가운데 있지는 않습니까? 때로는 급한 전화가 왔는지 예배 중에도 우리는 핸드폰을 가지고 또 밖으로 나가 통화하는 것을 자주 목격하게 됩니다. 사랑하는 영아부 가족 여러분, 바울은 로마서 12장 1절에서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라고 말입니다. 우리가 드리는 예배에는 중요한 세 가지 요소가 있습니다. 그 첫 번째가 찬양이고요. 두 번째는 기도이고 세 번째는 말씀입니다. 이 세 가지 요소 중에서 예배가 100%라면 중요성에 따라서 우리는 어떻게 100%를 배분할 수 있을까요? 어떤 분은 말씀이 가장 중요하다라고 생각해서 찬양 30, 기도 30%, 말씀 40% 이렇게 배분하기도 합니다. 어떤 분들은 찬양 10%, 기도 10%, 말씀 80% 이렇게 배분하기도 합니다. 여러분은 예배가 100%라면 찬양과 기도, 말씀을 어떻게 배분하시겠습니까? 살아있는 예배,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시는 예배는 찬양도 100%, 기도도 100%, 말씀도 100%가 될 때에 우리의 예배가 하나님께서 받으시는 진짜 예배가 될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영아부 가족 여러분, 예배의 성공이 인생의 성공임을 기억할 수 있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뿐만 아니라 오늘 히스기야가 보여주었던 것처럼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에 있어 방해하는 모든 것들을 없애버리고 다시 한 번 더 우리의 모든 삶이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시는 그런 최고의 예배를 드릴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오늘 들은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우리 자녀들을 품에 꼭 안아주시고 함께 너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라 찬양하시면서 우리 다음 주에도 건강한 모습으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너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라 하나님의 사랑 안에 믿음 뿌리 내리고 주의 뜻대로 주의 뜻대로 항상 살리라. 주의 시조를 쫓아 구원 열매 맺으며 주의 영화로운 빛 너를 보호하리니 주의 뜻대로 주의 뜻대로 항상 살리라.